선정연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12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200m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과 3번, 바깥쪽에 8번이 초반 선두다툼을 벌여나고 1번 투몽도 따라붙습니다. 2번 불멸의 태양, 3번 장타력, 그리고 바깥쪽으로 8번 유수유로 세 마리가 선두 싸움 이끌어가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11번, 12번, 그 뒤쪽에서는 7번과 6번 따라붙습니다. 선두 2번 불멸의 태양, 3번 장타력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그 뒤쪽에서 8번 유수유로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12번 돈마신화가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 7번 함성 그리고 10번 한백용장 5, 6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2번 불멸의 태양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3번 장태력이 2위로 따라 붙고 있습니다. 뒤쪽 8번과 12번이 3, 4, 2, 3 그리고 7번과 10번은 5, 6위권, 중위그룹 6번, 9번, 후미 쪽에서 1번과 5번 등이 따라붙습니다. 선두 2번이 계속해서 앞서면서 이끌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고 3번 장타력 여전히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8번, 12번 변함없이 3, 4, 2, 3, 7번, 10번도 그 뒤쪽에서 여전히 따라붙고 있습니다. 2번 불멸의 태양이 계속해서 2마시에서 3마시 정도 앞서면서 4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2번 불멸의 태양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3번 장타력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8번 유수유력 주도 보이기 시작하고 외곽쪽으로는 12번 돈맛이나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 7번 함성, 10번 한백용장 치고나기 시작합니다. 8번의 역주가 듭니다. 8번 유수유로가 바깥쪽 치고나오면서 안쪽에는 2번 불멸의 태양과 선두싸움 2번 8번 두 마리 싸움에 외곽쪽으로 10번 그리고 안쪽으로 7번 함성 치고나기 시작합니다. 7번 함성의 역주가 듭니다. 선두는 8번 유수유로가 잡고 있습니다. 외곽쪽으로 10번 한백용장 치고나오기 시작하고 11번 판치가 바깥쪽 치고납니다. 순식간에 치고나 11번 판치 역주도 듭니다. 11번 8번 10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200m 막판에